그래서 꼬마들이 쥐를 찾고 있어요. 쥐? 쥐? 아! <laughs> 아, 여기에서는 쥐도 먹는다고 해가지고 저렇게 땅을 파가지고 쥐를 찾고 있네. 웬일이니 얘네. 아, 여기에 구멍이 있으면 거기에다가 구멍에다가 계속 저렇게 땅을 파가지고 쥐를 잡는다고 그러네요. 오!
មកងើបមក
쥐가 수영하고 있어. 여기 보면 또 잡아놨어, 이만큼. 완전 쥐몰이를 하는구나. 쥐몰이를 해. 오! 오, 여기, 여기, 여기.
ចុះទឹកទៀតអើមកគេងទៅផងទៅអូក្រគឺកោកមកកៃនេះចុះក្រគឺកោមិញពី
이 쥐는 보통 쌀이랑 그냥 뭐 여기 풀떼기 이런 거 먹으니까 깨끗하다고 믿어가지고 사람들 여기 있는 쥐는 그냥 고기로 먹는다고 합니다. 아, 완전 세계 테마기행이요. 어른들도 여기 잡고 이 마을 사람들은 다 잡네. 땅을 파가. 어? 으아! 땅. 저 아저씨 잡았어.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완전 쥐인데? 진짜 쥐? 살아있어. 와, 씨, 대박이다. <gasps> 와, 저 아저씨 개 많이 잡았어. 이게 다 쥐야, 쥐. 와, 미쳤다. 와, 저 아저씨 완전 헌터네, 쥐 헌터. 이 강아지들도 뭔가 역할을 하나 본데. 아, 또 잡았어. Picture, picture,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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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 when the rats are coming out, the dog are bite. 와, 이 개와 주인이 아주 일석이조를 하는구나.
쟤는 지가 잡어.
បាន
He cut? No? 와, 엄청 많이 잡으셨는데? 보면은 여기 보이세요? 이 쥐 이만큼 많이 잡았어. 아, 이거 여기서 지금 바로 다듬는구나. 오케이, show me another. 아, 저렇게 목을 따? 아, 그리고 이렇게 바로 벗기네. 와, 씨, 바로 껍질 여기서 벗겨. 아, 여기서 내장도 다 빼는구나. 아, 그럼 이렇게 쥐고기가 남습니다. 와. <laughs> 아, 대박이다. 아, 너무 재밌다 여기. 아, 야생 야생. 쥐 잡는 마을. 아, 졸라 신기해.